번째, 손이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가 있고 팔을 너무 이렇게 힘을 주고 있어.
음,
어떤 분들은 부드럽게 쥐는 게 아니고 놓고 있단 말이야. 틈이 벌어지는 정도로 이렇게 놓고 있으라는 얘기가 아니고 꽉 쥐어가지고 이 딱 꽉 찬 공간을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힘을 풀어봐.
음.
이렇게 해서 그립에, 그립하고 팔에 먼저 힘이 풀려 있어야 돼. 두 번째, 어깨에 힘을 푸는 방법은 잠수를 하듯이. 다들 어떻게 하냐면은 뭐 이런 식이란 말이야.
어, 아, 맞아요.
그러니까 숨을, 힘을 쓰려고 숨을 반대로 가보자고. 반대로
아,
했다가 손목이 너무 꺾여. 접었다 폈다 하는 행위로 공을 쳐내는 거기 때문에 나랑 가까운 상태가 되면은 다시 많은 행동을 해서 다시 풀어내야 돼.
음, 아,
이 클럽으로 하늘을 찌른다고 생각해.
어,
그래서 그립은 부드럽게 잡고 숨은 내쉬면서 클럽은 공중을 찌른다. 음. 자, 지금 스윙을 하셨잖아요.
예.
스윙을 스윙을 하셨는데 제가 한번 따라해 볼게. 어깨랑 손목을 많이 보세요. 어깨가 같이 이렇게 끌려 올라가면 손목 많이 꺾고, 친다면서 손목, 어깨가 이렇게 많이 올라간단 말이야.
음,
어깨는 우리가 스윙하면서 힘이 많이 빠져 있어야 돼요. 당연한 거 아시잖아. 어깨가 백스윙할 때 같이 끌려 올라가고 친 다음에 같이 끌려 올라가서는 우리가 클럽 헤드로 스윙을 한다고 할 수가 없어요.
음,
어깨가 힘이 빠진 상태에서 스윙을 해야지 우리가 헤드 무게로 이렇게 헤드를 통제하지 않은 상태에서 헤드가 이렇게 퉁퉁 튀어나가면서 스윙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어깨가 힘이 빠지려면 첫 번째, 손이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가 있고 팔을 너무 이렇게 힘을 주고 있어.
음,
그냥 탁 풀어놓고 그립을 강하게 줬다가 뺐다가 강하게 힘을 줬다가 빼면서 그 빼는 힘으로 백스윙을 시작하는 거야.
어,
그립을 강하게 쥐면 어깨가 처음부터 힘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음,
그립을 부드럽게 잡아야 되는데 내가 얼만큼 부드럽게 잡냐고 했을 때 어떤 분들은 부드럽게 쥐는 게 아니고 놓고 있단 말이야. 틈이 벌어지는 정도로 이렇게 놓고 있으라는 얘기가 아니고 강하게 딱 쥐어보세요. 강하게 쥐었다가 스, 그 공간만 유지한 상태로 슬 풀어봐.
오,
힘을 푼다고 공간이 생기면 안 돼. 공간이 이렇게 생기라는 게 아니야. 지금 공간이 생겼잖아. 붕 떠 있잖아. 이런 느낌이 아니고 꽉 쥐어가지고 이 딱 꽉 찬 공간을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힘을 풀어봐.
음,
이렇게 해서 그립에, 그립하고 팔에 먼저 힘이 풀려 있어야 돼. 그리고 두 번째, 어깨에 힘을 푸는 방법은 잠수를 하듯이. 잠수 해보셨어요? 잠수?
잠수.
어, 물에 잠수. 우리 물에 잠수할 때
아,
이렇게 숨을 참은 상태로 물에 빠져봐. 안 가라앉아. 근데 숨을 이렇게 풀잖아. 그러면 이렇게 쭉 가라앉는다.
어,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 알려드릴 때 힘이 바짝 들어가 있으신 분들 있잖아.
음.
힘을 바짝 들어가 있으신 분들한테 두 가지 주문하는 게 뭐냐면, 첫 번째는 그립, 방금 말씀드렸던 그립하고, 두 번째 숨을 내쉬면서 공을 치라고 해요.
오.
공을 치는데 다들 어떻게 하냐면은
어, 아, 맞아요.
뭐 이런 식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숨을 이렇게 힘을 쓰려고 숨을
음.
복압을 주면서 힘을 쓴단 말이에요. 근데 반대로 가보자고. 반대로. 그냥 어디에 섰을 때 빨아들여서 이렇게 뱉으면서 스윙을 해봐.
와, 이거는, 어, 이건 굉장한 레슨이네요.
자, 다시
아,
했다가
음.
어깨도 중요한데 우리 복압이라 그러잖아.
네.
복압 이렇게 흔들림이 없기 위해서 복압이라 그래가지고 숨을 딱 참고 힘을 쓰잖아요.
네.
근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내 몸을 단단하게 만드는 게 아니고 클럽을 강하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숨을 들이마시는 것보다는 내쉬면서 스윙을 해라.
음.
물론 연습 방법이에요. 실제로 공을 칠 때 이렇게 숨을 내쉬면서 공을 치라는 게 아니에요.
음.
실제로 공을 칠 때에는 숨 뱉고 부드러운 상태에서 스윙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건데, 힘이 들어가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연습할 때 들이마셨다가 뱉으면서 스윙을 하면은 이 내가 오징어가 된 느낌이 들 거야.
음. 어.
오징어, 오징어 같이 뱉으면서 스윙을 하면은 엄청 엄청 이 클럽이 부드럽게 이렇게 다니는 느낌이 들 거예요. 어깨가, 어깨가 이렇게 이렇게 경직되고 몸이 경직되는 게 아니고.
아.
한번 그렇게 연습을 좀 해보실게요.
네.
한번 쳐보실게요. 자, 자, 뱉으면서 후 하면서 공을 치는 거야. 어때? 좀, 좀, 좀 이런 느낌 들죠?
네.
어, 좀 이런 느낌 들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손목이 너무 꺾여. 손목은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안 좋아. 어쨌든 우리가 접었다 폈다 하는 행위로 공을 쳐내는 거기 때문에 큰 근육도 많이 써지고 있는 와중에 손 자체도 이렇게 많이 꺾여가지고 나랑 가까운 상태, 나랑 가까운 상태가 되면은 다시 많은 행동을 해서 다시 풀어내야 돼.
음. 아.
이게 우리가 손으로 친다고 얘기를 해요.
음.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백스윙 들었을 때 이 클럽과 내가 너무 가깝잖아요.
네.
너무 가까워.
네.
그래서 어디를 써보세요. 가잖아. 그렇지. 이 클럽으로 하늘을 찌른다고 생각해.
어, 찔른다.
아, 이렇게 하늘을 찌른다고 생각하세요. 이게 하늘을 찌르는 게 내가 하늘을 찌른다고 찔러도 실제로 보면은 절대 이렇게 스윙이 되지 않을 거야. 왜냐면 우리는 많이 꺾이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렇게 하늘을 찌른다고 생각하고 공을 쳐보는 거예요.
음.
숨 내쉬면서.
네.
오케이?
네.
자, 다시 보실게요. 숨 내쉬면서 클럽이 하늘을 찌른다. 꺾지 말고.
좀 그런 느낌을 한 거예요?
오, 오.
자, 한 번 더.
자, 한 번 더.
지금 느낌 괜찮았죠?
찔른다 생각하고.
오케이. 숨 내쉬면서 클럽 헤드가 하늘을 찌르게.
어,
잘 들어가죠?
네.
오케이.
이렇게.
자, 두 가지 포인트예요. 두 가지 포인트.
음.
어깨가 많이 올라가면서 어깨랑 클럽이랑 같이, 같이 올라가면서 손목을 많이 꺾으면서 공을 치잖아요.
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내 몸을 타고 클럽이 다니는 게 아니고 내가 억지로 억지로 손으로 치는 느낌이 많이 든다고. 어, 그래서 첫 번째, 힘을 빼기 위해서는 그립에 힘이 빠져야 된다.
음.
그립에 힘이 빠진다고 했을 때 그립을 놓고 이렇게 놓고 있으라는 게 아니고 한번 그립을 단단하게 딱 쥐었다가 단단하게 딱 쥐면 이 공간이 없잖아요. 빈틈이 없다고, 그립이. 그 상태에서 힘을 빼. 빈틈이 없는 상태로. 어, 이래야지 그립을 놓고 있는 게 아니고 부드럽게 잡고 있는 게 돼요.
음.
어, 그래서 부드러운 그립을 잡은 상태.
음.
두 번째, 공 치기 전에 숨을 들이마시고 들이마시고 힘을 쓰기 위해서 행위를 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들이마셨다가 후면 스윙을 해보자고.
음.
그러면은 어깨가 아주 가벼운 느낌이 들고 특히나 내 전체적인 몸에 힘이 빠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음.
하나 더, 우리는 어깨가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몸을 못 쓰고 손목을 많이 썼잖아요. 손목이 꺾여 있는 사람은, 클럽이 나랑 가까운 사람은 클럽이 하늘을 찌른다고 생각해요.
음.
이래도 절대 이렇게 스윙 되지 않아. 어, 이렇게 되지 않아요. 이게 스윙이 갔을 때 하늘을 찌른다고 생각해도 딱 확인해보면 다 가 있을 거야. 그래서 그립은 부드럽게 잡고 숨은 내쉬면서 클럽은 공중을 찌른다.
어.